그래서 봉자 인사해. 인사. 봉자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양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 반갑습니다. 저 뒤에 계신 분 목사님이지요. <laughs> 참 잘생겼고 씩씩하고 <laughs> 멋집니다.
누나. 봉자
제 이름은 봉자고요. 최봉자라요. 예, 봉자고.
반갑습니다.
예. 예, 자세히 보면 예쁩니다. 예뻐 보여요?
네.
아이고 모두 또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. <laughs> 예, 내가 또 옛날에는, 요즘은 뭐 살이 쪄가지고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내가 지방 미인대회도 나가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때는 참 미인대회 나가지고 33, 23, 33, 예. <laughs> 내가 그랬는데 요즘은 뭐 55, 45, 예, 이래 됐어요. <laughs> 예. 뭐 그거는 다 옛날 이야기고, 요즘은 교회에서 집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집사의 사명 하니까 생각나는데, 아까 그 누가 어떤 그 잘생긴 양반이 톱 연주로 그 사명을 연주하더라고. <laughs> 그분 참 생기기도 잘생겼고 연주도 그래 잘하시네요. <laughs> 야, 나는 아이돌 왔는 줄 알았다. <laughs> 예, <laughs> 예, 바로 그겁니다. 예, 주님 홀로 가신 이 길, 십자가의 길, 험한 길, 그거 나도 따라가리라. 예, 그게 우리의 사명이라요. 예, 그 길만 우리가 잘 따라가면 뭐 집사의 사명, 뭐 장로의 사명, 권사의 사명 다 잘하는 거라요. <laughs> 예, 예, 집사도 보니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응? 서리 집사도 있고, 뭐 안수 집사 하기도 하고, 또 뭐 장립 집사 이렇게도 이야기하고, 우리 신랑은 협동 안수 집사라 합니다. <laughs> 예. 근데 나는 무슨 집사인지 알아요? 나는 잘 모르기라요. 나는 나이롱 집사입니다. <laughs> 나이롱 집사가 뭔지 모르지요. 나이롱이 질기잖아요. 예, 내가 질기다 이 말입니다. <laughs> 집사는 질겨야 돼요. 예, 우리 성도님도 다 좀 끈질겼으면 싶습니다. 네, 전도할 때 끈질기게 한다 이 말입니다. 예, 이 박수 좀 쳐줘요.
예, 고구마 전도왕, 또 뭐 진돗개 전도왕 이런 분들 있지요. 아이고, 그런 분들은 내보다도 더 끈질기더라고. 그분들도 진짜 오리지널 나이롱 집사라요, 그분들이. <laughs> 예. 그래서 우리 여기 양문교회 성도님들도 전부 저처럼 나이롱 집사, <laughs> 나이롱 권사 뭐 이래 되시면 참 좋겠어요. 예? 그래서 끈질기게 전도를 하면 이 교회도 이슬 내에 부흥되리라 확신합니다. 예, 예, 예. <laughs> 예. 내가 오늘 양문교회에 와야 되는 것도 깜빡 잊어보고 교회 갔다 와가지고 전국 노래자랑 그거 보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. <laughs> 그래가 깨보있기는 1시 반이라 얼마나 놀랬는지 <laughs> 양문교회 2시에 시작하는데 지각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 립스틱 빨간 거 하나 쳐바르고 <laughs> 옷도 아무개나 자입고 빨리 왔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지각은 안 했는데 <laughs> 뭐 왜든지 나는 또 교회 지각하는 거는 막 죽기보다 싫어요. <laughs> 내 신념이 그겁니다. 예배당에 지각 절대로 안 하기. 예, 이런 것도 있고요. 또 예배 시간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온 맘 다해서 예배 드린다. 예, 이런 게 내 신념입니다. 이런 거는 내가 어쨌든 꼭 지킵니다. 여기도 또 지각 잘하시는 분들 계시지요? 예, 말도 안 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들이 대충 지각을 하지 싶어요. <laughs> 예, 하여간 지각하시면 하나님이 싫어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각하지 마시고. 또 내가 또 오늘 급해가지고 이래 오다 보니까 화장도 대충 하고 뭐 이래 왔는데 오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내보고 아이고 저 여자 저거 미친 개야 이가 이케요. <laughs> 내가 좀 어지럽다 소리도 듣고 칠칠맞다 소리도 많이 들어요. 그렇지만 미치지는 않았어요. <laughs> 예, 또 뭐 내가 굳이 미쳤다 하면 어디에 미쳤노 하면 내가 예수에 미쳤어요. <laughs> 예, 예수에 미치고부터는 예, 예수님을 자꾸 전하고 싶어요. 우리나라도 그 초기에 한 130여 년 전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미쳐가지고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. 요즘 보니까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더만은. 예, 그런데 그 예수의 전염이 되면 참 좋아요. <laughs> 예, 이왕 바이러스 걸릴 그 예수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그거 널리 멀리 좀 전파를 해야 돼요. 예. 그 초기에 그 몇 분이 전염돼가지고 온 나라를 이렇게 전염시켜 놨으니까 <laughs> 정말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. 그렇지요? 예, 모두 나이롱 집사 되시고 예수에 미친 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. 예. <laughs> 예.
내가 옷이 좀 어설프지요. 왜 그렇게 하면 우리 신랑이 옷을 잘 안 사줘요. 우리 신랑이 누군지 모르지요? 예, 우리 신랑 내 뒤에 새파란 옷 입고 있는 이 양반이 우리 신랑인데 지 옷은 잘 사입고 나는 옷을 안 사줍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어쩔 수 없이 옷을 이래 입고 왔는데, 여러분들 예배당에 오실 때는 뭐 얼굴도 머리도 잘 좀 거울 보고 잘 다듬고 옷도 좀 정갈하게 입고 그래 오세요. <laughs> 나는 옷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지만. <laughs> 예. 아이고, 그렇지만 그래도 옷은 잘 안 사줘도 나는 우리 신랑이 최고입니다. 여보, 사랑해요. 아이고, 사랑해요. 아이고, 참, 여기서 왜 이러십니까? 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 하여간 난 우리 신랑이 제일 좋습니다. <laughs> 예, 내가 오늘 또 양문교회에서 찬양하면 또 이제 음악회를 하는데 내가 또 한 곡 부탁을 받았어요. 한 곡 부탁 받았는데 찬송할 <laughs> 생각은 안 하고 내가 또 <laughs> 어질없이 또 <laughs> 쓸데없는 소리를 좀 했는 것 같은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찬양 한 곡 부를까요? 네. 그냥 갈까요? 그럼 박수 한번 쳐봐. 예, 나는 요즘 그 보니까 트로트가 유행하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나도 찬송도 트로트식으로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. <laughs> 될랑가 모르겠던데 집에서 연습 많이 해왔어요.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풍한 빛이 벗고버린 슬픔 많은 이 세상도 날로 날로 가까워도다. 할렐루야, 내 주 예수 귀한 죄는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허리나 아멘아.
앵콜 안 하는 거 보이긴 해. 노래 좀. 아이고, 마치 아프서. <laughs> 내가 뭐 앵콜 한다고 하고 뭐 안 한다고 안 하고 이런 사람인 줄 압니까? <laughs> 예, 하여간. 예, 오늘 음악회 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 또 모든 찬양을 통해서 크게 은혜 받는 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나는 또 요만큼 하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예, 예. 한번 보자. 윤영자 장로님, 장로님, 윤 장로님 안 계시나? 아까 어디 계셨는데. <laughs> 김경근 목사님 어디 잘 계셔요? <laughs> 예. 대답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무소식이 희소식이지 잘 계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우리 성도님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봉사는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